협찬 광고는 아니고요. 잇츠스킨에서 단순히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입니다. 간단하게 발색 리뷰를 해볼게요. 시작! 아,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립 컬러에 집중해서 보실 수 있도록 아이 메이크업은 별도로 하지 않고 뷰러로 속눈썹 컬링만 해준 상태예요. 시작해볼게요. 총 10가지 컬러로 나와 있고요. 매트 질감답게 본통 표면도 보들보들 매트하게 처리되어 있어요. 본통색이 내용물색, 그래서 더 예쁘기도 하고 찾기도 쉽더라고요. 팁에 좀 많은 양이 묻어나서 입구에서 조절을 꼭 해줘야 돼요. 입구가 좀 지저분해질 것 같죠? 거침없이 고르게 발리고 곧 싹 밀착됩니다. 전체적으로 톤 다운된 컬러들이고요. 그 중에 채도 높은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. 발색은 빠른 발색, 영상 마지막에 발색샷 길게 길게 넣어둘게요. 1호 톤 다운 핑크 coral daily, 2호 톤 다운 누드 coral daily MLBB, 3호 톤 다운 약간 팥죽색 MLBB 가을. 개인적으로 넘나 예뻤던 색이에요. 4호 살짝 다크한 느낌이 섞인 맑은 체리색. 겨울에 특히 예쁠 것 같아요. 5호 형광핑크. 살짝 푸시아빛이 돌고 봄, 여름, 겨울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6호 제일 무난하게 예쁘게 쓰기 좋은 색이고요. 사계절 내내 잘 쓸 것 같고 암튼 후회 없는 색이에요. 7호 드디어 오렌지빛. 그라데이션보다는 풀발색에서 오렌지빛을 잘 띄고요. 8호 흔하지만 예쁜 색이에요. 체리빛 도는 레드 컬러고요. 아주 약간 톤 다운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쓰기 좋은 색이에요. 9호 다크한 레드고요. 굉장히 매력적인 색으로 가을, 겨울에 특히 예쁘게 쓰일 색이에요. 10호 처음에 엄청 놀랐는데 실제로 발라보고 너무 예뻐서 더 놀란 색이에요. 혈색은 없어 보이는데 엄청 청순해 보이고 쌩얼 같은 그런 느낌을 연출해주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여기에 6호를 살짝 발라주니까 더 예뻤어요.
전체적으로 컬러 다시 한번 보세요. 손으로 살짝 문질러 볼게요. 밀착력도 좋고 지속력도 좋지만 문지르면 닦여지긴 해요. 양 조절 잘해서 메이크업 딱 할 때 얇게 발라야 그 후에 수정하기가 편해요. 메이크업 처음 할 때 두껍게 올리면 덧바를 때 살짝 지우고 발라야 떡지지 않아요. 립앤아이 리무버로 지워볼게요. 착색 없이 말끔히 지워지는 편이에요. 착색은 싫고 지속력은 좋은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. 시간이 지나도 원래 색감을 유지하는 점도 좋은 점이에요. 개인적으로 잘 맞는 컬러를 산다면 절대 후회 없을 만한 제품이고요. 신기하게도 각질 부각이나 건조함이 전혀 느껴지진 않지만 각질이 원래 너무 잘 일어나는 입술에는 외출 후에 몇 번 덧바르면 각질 사이사이로 떡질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지워주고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발색 영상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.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언제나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. 안녕!